이게 전설은 6개 있거든요. 보통 보면 이렇게 설명해 보면은 전설이라고 없어요. 요 같은 등급이라고 하더라도 얘네들은 전설이라는 말이 없고, 여기서부터 전설의 뼛가루 중 하나라고 적혀 있는데, 전설의 뼛가루 중 하나라고 적힌 게 6개. 6개 있고, 제가 이제 스팀 업적으로 전설의 뼛가루를 모두 모은다 업적을 땄기 때문에 이게 끝이 맞을 겁니다. 지금 TC랑 슬라임은 화신의 물방울은 10강을 해놨는데 나머지는 9강밖에 못했거든요. 재료가 없어서. 일단 뭐 9강 대 10강이라서 비교가 정확히는 안 되긴 한데 2회차 밀키트 가지고 한번 하나씩 소환해서 나는 건드리지 말고 해봅시다. 일단 크리스토프부터. 크리스토프 소환하고, 자, 뒤로 빠집니다. 일단 한 대 때려야 어그로가 끌리니까. 오케이. 크리스토프 같은 경우에는 일단 탱킹력이 좋고 방패 들고 있어서 잘 살아남고, 그 다음에 장점이 원거리 공격이랑 근거리 공격 다 갖고 있어요, 애가. 근데 공격이 엄청 막 적극적이진 않아. 대신에 최고의 장점이 뭐냐면 중형 정도 되는 몬스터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검 평타 같은 거에 경직 안 먹고 카운터, 가드 카운터 같은 거에도 경직 안 먹는데, 그 이상의 공격을 했을 때는 경직 먹히는 애들, 완전 엄청 대형들 말고 그런 애들 상대로는 경직을 잘 걸어요. 저렇게 가드 방패 들고 미는 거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함성 지르는 거 있거든요. 주변 다 튕겨내면서 그런 걸로 패턴 캔슬을 잘 시켜가지고 도가니 기사 같은 거 잡을 때 상당히 좋더라고요. 데미지는 별로 안 세. 근데 피통이 많은 건지 오래 살아남더라고. 크리스토프가 이기겠다 이거. 아니지. 망치 꺼내면 또 다르겠구나.
Well, thou art of passing skill.
망치 꺼냈고요.
Warrior blood must truly run in thy veins. Tarnished.
단순한 몸빵을 원하면 크리스토프 참 괜찮은 소환수긴 한데, 문제가 뭐냐면 아까도 말했듯이 적극적으로 공격을 안 하니까 어그로를 잘 못 가져가. 다른 소환수에 비해서. 내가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기 시작하면은 방금 소리 지르는 거 있죠. 저걸로 중형 몬스터 정도 되는 애들 패턴을 다 캔슬시켜버려요. 그냥 튕겨내. 자빠지게 만들어. 아, 2phase 되니까 밀리네요. 많이 밀리네. 야, 이러다 낙사당하는 거 아니냐? 크리스토프? 거기서 더 뒤로 가면 야, 근데 크리스토프가 이 정도 피 까는 거면 더 센 애들은 죽이겠는데? 됐다. 방향 돌아왔다. 이야, 밀키트랑 대등한 경기를 펼치고 있어. 근데 발리네. 안 되네. 확실히 밀키트가 이긴다. 2phase 되니까 안 되는 게 티가 나네요. <laughs> 야, 왜 일로 와. 내가 너무 멀어져서 그렇구나. 야, 싸워, 싸워, 싸워. 마음 놓고 싸워. 최후를 지켜봐주마. 오케이. 크리스토프 패배. 밀키트 피 한 25% 남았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활을 들고 있는데 검도 써요. 가까이 오면 근접전은 검으로 해. 저렇게 검 꺼내죠. 검방. 얘도 방패 들고 있어서 생존율 괜찮을걸? 체력은 근데 아까 크리스토프랑 확 비교되죠? 피 쫙쫙 깎이죠? 한 대 맞을 때마다. 과연 얘는 좀 너무 밸런스형이다. 원거리도 가능하고 근거리도 가능하고 다 가능한데 딱히 특출난 게 없네. 그죠? 아까 크리스토프 같은 경우에는 인챈트도 하고 번개 마법도 쏘고 했었는데 얘는 뭐 그런 건 없고. 저 기술 쓰네. 그래도 소리 지르는 거. 고함 지르기. 아, 반피도 못 가나요? 힘내라 오가. 이건 딱히 근접전을 시키는 건 의미 없고 내가 일부러 붙어서
Well, thou art of passing skill.
오가한테 프리 딜 구도 만들어줘 볼게요. 딜 좀 하는가.
Warrior blood must truly run.
아이고 아이고. 여기다 소환해놓고 내가 저 밀키트한테 붙어서 아야야야 활 쏘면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가나 보게.
247. 데미지는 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연사력은 많이 떨어지네요. 그죠? 근데 활로 칠 거면 사실 활 소환수는 따로 있잖아. 전설이라는 이름이 좀 아깝네. 얘는. 오우가는. 아쉽네, 아쉬워. 한 발 한 발 데미지는 준수한데 연사력이 너무 떨어져. 그죠? 피 이 정도 속도로 깎을 거면 아까 그 크리스토프가 붙어서 때리는 거나 이거나 뭐. 지금 프리 딜하게 놔뒀는데도 이 정도면. 오우가는 별로네. 그 다음에 목 없는 기사 루텔. 아, 이 친구 생존력은 최강이에요. 완전 얍삽한 놈입니다. 이렇게 순간이동으로 사라졌다가 나타나면서 때리거든요. 저게 패턴을 엄청 잘 피해. 저렇게 때리려고 치면 저렇게 사라져. 그런 다음에 옆에 나타나서. 그래서 모든 영체 중에 살아남는 건 최고예요. 근데 크리스토프 이상으로 공격이 적극적이지가 않아. 나한테 어그로가 자꾸 끌려. 지 혼자 살아남는 데는 특화되어 있는데 어그로를 엄청 안 가져가. 근데 데미지 세다. 저거 봐, 사라지고. 보스를 농락하는 소환수. 근데 어그로가 자꾸 나한테 옴. 방패도 들고 있고, 대방패도 들고 있고, 이제 순간이동으로 슥슥 사라지면서 회피도 하고, 그래서 생존력은 거의 뭐 원탑 수준인데 어그로가 자꾸 나한테 와요. 이게 만약에 뭐 반불검이나 마법사 같은 거 하시면서 어그로를 확실하게 끌어줄 소환수를 원하신다면 얘는 탈락이지. 얘는 그냥 자기 혼자 생존하는데 특화되어 있어. 그 사이에 내가 죽으면 어떡하려고. 의미 없잖아. 그래도 데미지 잘 나온다. 야, 그냥 오우가보다 좋다. <laughs> 이제 망치 들었어요.
Well, thou art of passing skill.
내가 너무 멀리 가면 루텔이 내 근처로 오려고 하니까 거리 적당히 유지하면서.
Warrior blood must truly run in thy veins. Tarnished.
이게 근데 내가 근접으로 하면서 패턴 어느 정도 피하면서 한다고 치면 루텔도 뭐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가끔씩 한 번씩 어그로를 가져가잖아요. 그죠? 얘 나한테 어그로 끌렸다가 사라졌을 때는. 그죠? 나한테 한번 왔다가 다시 루텔이 때리면 루텔 잠깐 쳐다봤다가 막 루텔이 가져갔죠. 그냥 서로 어그로 핑퐁하기엔 괜찮아 보인다. 그리고 데미지도 타격 횟수는 적은데 한 방 한 방이 준수해. 그 아까 오우가가 대궁으로 풀 차지하고 쐈을 때랑 비슷하네.
얘는 마법사나 나를 든든하게 지켜주는 소환수를 원한다면 탈락. 근데 어그로 핑퐁하면서 같이 근접으로, 내가 근접일 때 어그로 핑퐁하면서 적당히 딜 넣어주고 적당히 어그로 빼줄 소환수를 원한다면 나름 괜찮은. 잘하면 잡겠네. 잘하면 죽일 것 같으면 뛰어내릴게요. 이러고 있다 근데 넉백 당해서 내가 죽는 거 아니야? 그래도 밀키트는 못 잡나요? 아슬한데? 아, 패배. 오, 그래도 체력 한 10% 남겼나? 많이 깎았네. 귀부기사 자체가 원래 기본 몬스터는 경직 저항이 엄청 낮아가지고 보스들 공격을 버티나? 저렇게 경직 먹고 칠 때마다 저렇게 경직 먹을 거거든? 봐, 저거 봐. 뭐 하려다가 경직 먹잖아. 공격적으로 포텐셜은 있는 소환수인데 경직을 너무 잘 먹어. 독도 뿜고. 얘 근데 붉은 부패 아니야? 근데 독을 내뿜네. 아, 맞네. 붉은 부패 걸렸네. 잠깐만. 붉은 부패 걸렸으면 걸고 퇴장만 해도 이 개이득이네. 저게 보스 죽을 때까지 계속 지속될 거거든요. 이거 무조건 핀데이가 이겼네. 오, 지금까지 나온 소환수 중에 최고. 공격도 적극적으로 하고 붉은 부패라고 하는 상태 이상도 걸고, 대신에 단점, 경직 저항이 너무 약하다.
Well, thou art of passing skill.
보스가 한 대씩 툭툭 때릴 때마다 그냥 뒤로 밀려서 패턴을 못 쓰고 계속 밀려.
Warrior blood must truly run in thy veins.
근데 그만큼 내가 또 어그로 중간에 뺏어서 프리 딜 구도 만들어주면 그 사이에는 딜 잘 넣을 것 같으니까 괜찮네.
Tarnish.
어글 핑퐁만 하면은 한다고 가정하면 나쁘지 않아. 근데 어차피 뭐 지금이야 내가 구경만 하고 있지만 원래 같았으면 보스를 같이 때릴 테니까.
야, 이거 충분히 잡고도 남는다. 지금 보시면 부패 계속 남아있죠. 그 밀키트 주위에 계속 붉은색 연기 뿜어지면서 피 계속 닳고 있잖아요. 그죠? 이거는 지금 핀레이가 죽어도 내가 방패만 맞고 있어도 밀키트 죽어요. 이거 상태 이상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핀데이의 승리라고 봐야 돼. 무한, 나는 가드만 올리고 있으면 되니까. 괜찮네, 괜찮네. 죽을 것 같으니까 리셋합시다. 그래서 10강인 거 감안하고 해봅시다. 이거 근데 얘가 더 빨리 죽일걸요? 제가 봤을 때 공격은 얘가 제일 세요. 데미지 보세요. 미쳤어. 얘가 저 검게 타오르는 불을 검을 던지거든요. 그게 지속 데미지가, 도트 데미지가 엄청나요. 저거 봐. 스쳤는데 저렇게 달아. 회피 성능 좋고. 야, 근데 저러다 낙사당할까봐 겁난다. 순식간에 벌써 피 25% 깎았죠. 얘가 전설 소환수 중에 공격력은 최강이에요.
Well, thou art of passing skill.
딱히 10강인 거라서 이렇게 많이 깎는 게 아니라 원래 세요, 얘는.
Warrior blood must truly run in thy veins.
그래서 내가 10강까지 했던 거거든, 제일 처음에. 써먹으려고. 만약에 내가 근접해서 싸우는 근접 딜러다. 어그로를 내가 많이 가져온다. 그런 상황에서 소환수가 빡딜 넣어주길 원한다. 그러면 최고의 선택, 티시. 자체적으로 생존 능력도 나쁘지 않아. 대신에 뒤로 계속 물러나니까 어그로가 계속 저한테 오죠. 약간 딜러 포지션의 소환수를 원한다면 티시. 피가 쭉쭉쭉쭉. 까딱 잘못하면 밀키트 죽을 수도 있으니까 뛰어내릴 준비하고. 요거는 뭐 볼 것도 없이 TC의 승리죠. 너무 세. 안되겠다. 밀키트 죽는다.